영광의 도시 아테네 그리고 전사의 도시 스파르타. 서로 다른 두 문명이 그리스 세계를 양분하고 있을 때 역사의 거대한 폭풍이 몰아닥칩니다. 바로 펠로폰네소스 전쟁입니다. 이 전쟁은 단순한 국가 간의 다툼이 아니었습니다. 민주주의와 과두정치, 해양제국과 육상제국, 예술과 군사문화라는 서로 다른 가치가 격렬하게 충돌하며 고대 그리스의 패권을 결정짓는 거대한 서사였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전쟁의 서막. 페르시아 전쟁의 승리는 그리스 도시 국가들에게 전례 없는 번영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특히 아테네는 살라미스 해전의 영웅으로서 델로스 동맹을 결성하고 그 맹주로서 막강한 해상 제국을 건설했습니다. 동맹 도시들의 공납금은 아테네의 번영을 이끌었고 파르테논 신전과 같은 위대한 건축물을 짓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아테네의 민주주의는 황금기를 맞이했고 철학, 예술, 문학이 찬란하게 꽃피었습니다. 반면 스파르타는 펠로폰네소스 동맹의 맹주로서 강력한 육군을 바탕으로 펠로폰네소스 반도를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페르시아 전쟁 당시 테르모필레 전투의 영웅으로서 그리스 세계의 존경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스파르타의 사회는 오직 군사력 강화를 목표로 조직된 극단적인 군사 국가였습니다. 겉으로는 평화로운 공존처럼 보였지만 두 세력의 이해관계는 이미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충돌하고 있었습니다. 아테네의 급성장은 스파르타에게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선 존재론적인 위협으로 다가왔습니다. 아테네의 해양 제국은 끊임없이 팽창하며 스파르타의 세력권과 펠로폰네소스 동맹 도시들의 이익을 침범했습니다. 역사학자 투키디데스는 그의 저서 펠로폰네소스 전쟁사에서 아테네의 힘이 커지는 것을 스파르타가 두려워한 것이 전쟁의 가장 중요한 원인이었다고 기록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경제적, 정치적 이해관계의 충돌을 넘어선 두 문명의 가치관이 근본적으로 달랐기 때문에 발생한 숙명적인 대립이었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정치적 차이는 두 도시가 평화롭게 공존하기 어렵게 만들었고 결국은 서로를 파멸시키기 위한 전쟁으로 이끌게 됩니다. 불씨는 코린트에서. 본격적인 전쟁의 불씨는 델로스 동맹과 펠로폰네소스 동맹 간의 끊임없는 소규모 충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특히 중요한 사건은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코르키라와 코린트의 분쟁입니다. 코린트는 펠로폰네소스 동맹의 핵심 도시였고 아테네는 코르키라의 해군력을 확보하기 위해 개입했습니다. 이로 인해 아테네와 코린트는 해전으로 충돌하게 되었고 이는 코린트를 격분시켰습니다. 둘째, 포테이다이아 공성전입니다. 코린트의 식민지이자 델로스 동맹의 일원이었던 포테이다이아가 아테네에 반란을 일으키자 아테네는 이 도시를 공격하여 오랜 공성전을 벌였습니다. 셋째, 메가라 결의입니다. 아테네는 메가라 선박의 아테네 항구 이용을 금지하는 메가라 결의를 통과시켰습니다.
이로 인해 메가라의 경제가 파탄에 이르렀고 펠로폰네소스 동맹은 이를 아테네의 무자비한 횡포로 간주했습니다. 이 모든 사건들은 스파르타를 자극하기에 충분했습니다. 펠로폰네소스 동맹회의가 소집되었고 대부분의 동맹국들은 아테네의 팽창주의를 더 이상 좌시할 수 없다며 전쟁을 주장했습니다. 역사학자들은 이 시점에 스파르타가 아테네의 힘을 꺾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판단했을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아테네의 힘이 더 커지기 전에 전쟁을 시작해야 한다는 위기감이 팽배했던 것입니다. 결국 스파르타는 아테네가 평화조약을 위반했다는 명분을 내세워 전쟁을 선포하게 됩니다. 페리클레스의 전략. 전쟁이 시작되자 아테네의 지도자 페리클레스는 놀라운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스파르타의 압도적인 육군력과 정면 대결을 피하고 아테네의 강점을 최대한 활용하고자 했습니다. 페리클레스의 전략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첫째, 모든 아티카 주민들을 장성으로 연결된 아테네 성벽 안으로 대피시킨다. 둘째, 스파르타군이 아티카 평야를 침략하여 농경지를 파괴하는 것을 지켜보되 성벽 안의 안전한 도시에서 버틴다. 셋째, 아테네의 막강한 해군력을 이용해 바다를 지배하고 펠로폰네소스 반도를 공격하여 스파르타의 보급로를 차단한다. 반면 스파르타의 전략은 간단하고 전통적이었습니다. 강력한 육군으로 아티카 평야를 초토화시켜 아테네를 굴복시키자는 것이었습니다. 매년 스파르타군은 아티카를 침공하여 농경지를 불태웠고 아테네는 페리클레스의 지시에 따라 성벽 안에서 버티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처럼 전쟁 초반에는 아테네의 해상력과 스파르타의 육상력이 팽팽하게 맞섰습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재앙이 아테네를 덮칩니다. 기원전 430년 성벽 안에 밀집한 인구로 인해 끔찍한 전염병이 창궐했습니다. 역사학자들은 이 전염병을 아테네 역병이라 부르며 당시 의학기술로는 원인도 치료법도 알 수 없는 미지의 질병이었다고 기록했습니다. 이 전염병으로 인해 아테네 인구의 4분의 1 이상이 사망했고 사회 시스템은 마비되었습니다. 가장 큰 비극은 이 전쟁의 설계자였던 페리클레스마저 이 역병으로 목숨을 잃었다는 것입니다. 페리클레스의 죽음 이후 아테네는 강력한 리더십의 공백을 겪게 되었고 전쟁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시칠리아 원정과 알키비아데스. 페리클레스의 사후 아테네는 더욱 공격적이고 무모한 성향의 지도자들이 전면에 나서게 됩니다. 그들은 스파르타와의 장기전에 지쳐 있었고 단기적인 승리를 통해 전쟁을 끝내고자 했습니다. 이때 등장한 인물이 바로 알키비아데스입니다. 그는 시칠리아의 풍요로운 도시 시라쿠사를 점령하여 아테네의 힘을 더욱 확장시키자고 주장했습니다. 수많은 시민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알키비아데스의 주장은 아테네의 젊은이들을 열광시켰고 결국 아테네는 대규모 원정군을 시칠리아에 파견했습니다.
이것은 아테네 역사상 가장 무모하고 치명적인 도박이었습니다. 역사학자들의 분석에 따르면 시칠리아 원정은 아테네의 모든 인적, 물적 자원을 쏟아부은 거대한 모험이었고 결과적으로는 참담한 실패로 끝났습니다. 시라쿠사 공성전은 예상보다 길어졌고 스파르타의 지원군이 도착하면서 전세는 역전되었습니다. 시라쿠사는 스파르타의 지원을 받아 아테네군을 포위했고 결국 아테네의 대규모 함대는 전멸당했습니다. 이로 인해 아테네는 해군력을 거의 상실했으며 전쟁의 승패는 사실상 이때 결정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알키비아데스는 시칠리아 원정 도중 정치적 탄핵 위기에 처했고 아테네로 소환되기 직전 스파르타로 망명했습니다. 그는 아테네의 기밀 정보를 스파르타에 넘기면서 아테네의 패배를 가속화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알키비아데스의 배신과 아테네의 오만함이 낳은 비극적인 시칠리아 원정은 아테네 제국의 몰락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아이고스포타모이 해전. 시칠리아 원정의 실패 이후에도 아테네는 필사적으로 저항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승패는 기울어져 있었습니다. 아테네는 동맹 도시들의 이탈과 내부의 정치적 혼란으로 흔들리고 있었고 스파르타는 페르시아로부터 재정적 지원을 받아 함대를 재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스파르타의 유능한 해군 제독 리산드로스가 지휘봉을 잡으면서 아테네의 남은 함대를 압박했습니다. 기원전 405년 헬레스폰토스 근처의 아이고스포타모이 해협에서 아테네와 스파르타의 마지막 함대가 격돌했습니다. 아테네는 마지막 남은 병력과 함대를 총동원했지만 리산드로스의 기만 전술에 속아 넘어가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 전투에서 아테네의 마지막 함대는 스파르타에게 전멸당했고 지휘관들은 처형당했습니다. 아이고스포타모이 해전은 펠로폰네소스 전쟁의 종지부를 찍은 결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아테네는 더 이상 저항할 힘이 없었고 기원전 404년 마침내 항복을 선언했습니다. 항복 조건은 델로스 동맹의 해체, 장성 철거, 함대 대부분의 포기 등 굴욕적이었습니다. 아테네의 민주주의는 일시적으로 무너졌고 스파르타가 세운 30인 참주의 과두정치가 잠시 동안 통치했습니다. 펠로폰네소스 전쟁은 고대 그리스 세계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찬란했던 아테네 제국은 몰락했고 스파르타가 새로운 패권국으로 부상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